안녕하세요. 심윤의 명리학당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2023년 계묘년 운세진단 그 9번째 시간으로 원숭이띠 신금의 운세를 강점과 약점, 기회와 위험 요인을 중심으로 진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숭이띠 신금은 결실로 가는 수렴의 기운으로 그 변화에는 분별과 절차가 필요하게 됩니다. 원숭이띠는 신금으로, 신금은 확장을 수렴하는 기운으로 분류와 총명, 권력의 의미를 가지며 고전에서는 천고라 하여 고독과 자립의 의미로 쓰였습니다. 신금 원숭이띠가 맞는 계묘년은 자립성과 그 재주를 바탕으로 활동을 펼쳐 새로운 목표를 지향하는 환경이 된 것입니다. 이러한 자립성을 기반으로 활동을 펼치면 새로운 목표를 향한 무대가 열리는 것으로, 그러나 재주를 믿고 환경을 무시한 활동을 펼친다면 유객과 원진의 부조화를 겪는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 신금은 수렴의 기운으로, 수렴의 기운이 시작의 기운으로 변화하는 데는 분별과 절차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2023년도 20세가 되는 2004년 갑신생 원숭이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신생이 맞는 계묘년은 신금 절지의 갑목이 계수 정인과 갑목의 뿌리가 되는 왕지의 묘목이 온 것으로, 계수 정인이 신금 편관을 조절하고 묘목 뿌리를 생하여서 성장의 환경을 돕는 것으로, 이렇게 절지에서의 노력이 새롭게 성장하는 발판이 되고 명예로 돌아올 수 있는 환경이 된 것입니다. 그러나 절지의 부조화를 금생수 수생목으로 이렇게 상생의 환경으로 전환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올해 20세가 되는 원숭이띠는 진학과 사회 진출을 꿈꾸는 시기로 자립의 의지로 환경을 극복하는 노력이 있다면 그것이 성장의 발판이 되고 명예가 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운의 흐름도 보면 7월 지살로 시작하여 연말로 갈수록 그 운의 구성이 탄탄해지므로 목표를 세워서 노력을 한다면 합격 또는 사회 진출의 발판을 열고 명예로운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이어서 두 번째로 2023년 68세가 되는 1956년 병신생 원숭이띠입니다. 병신생이 맞는 계묘년은 병화에게 계수는 정관이고 묘목은 정인으로, 수생목, 목생화로 관인상생의 환경이 열린 것으로 신금 편재의 재능이 계수 정관의 명예를 세우고 묘목 정인으로 꽃을 피울 수 있는 환경이 된 것으로 축적한 재능을 활용한다면 나를 꽃 피우는 배경이 되어서 명예를 얻는 기회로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익숙한 환경에 안주한다면 그 재능은 사장이 되고 묘목 정인은 침체의 병이 되고 말 것입니다. 은퇴 생활을 하며 변화를 꿈꾸는 68세의 원숭이띠라면 자신의 재능과 결실을 공유하는 적극적인 활동을 펼친다면 새롭게 꽃을 피울 수 있는 변화를 이뤄낼 수 있을 것입니다. 운의 흐름도 보면 장생으로 시작하여 연중 좋은 기운을 형성하고 있으므로 재능을 펼쳐서 변화된 환경을 만든다면 재물과 명예가 피어나는 꽃을 피우는 변화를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이어서 세 번째로 2023년 56세가 되는 1968년 무신생 원숭이띠입니다. 무신생이 맞이하는 계묘년은 계수는 정재이고 묘목은 정관으로 신금 식신의 역량이 묘목 정관을 기반으로 발전하여 계수 정재로 드러날 수 있는 것으로 경험과 능력을 발휘할 조직적 기반이 형성되고 그것이 경제력으로 상승하는 기회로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역량과 조직의 환경이 서로 금극목으로 부조화를 이루게 되면 발전을 저해하는 액이 될 수 있습니다.
경험과 능력을 갖춘 56세의 원숭이띠는 주관을 지키고 책임을 다하는 신중함이 조직을 통해서 부의 성장을 이루는 기회를 가져오게 될 것입니다. 운의 흐름도 보면 장생으로 시작하여 연중 좋은 기운을 형성하고 있으므로 여유를 가지고 신중하게 주변을 활용한다면 조직과 사회에서 입지를 세우고 부와 명예를 쌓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이어서 네 번째로 2023년 44세가 되는 1980년 경신생 원숭이띠입니다. 경신생이 맞는 계묘년은 신금 녹지의 경금이 상관 계수와 묘목 정재를 만나 상관 생재의 환경을 만난 것으로 경신의 견고한 입지가 계수 상관의 활동을 확장하고 묘목 정재를 생산하는 것으로 견고한 입지가 활동 무대를 확장하고 안정된 성과를 이루는 기회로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견고한 입지를 내세워서 절차를 무시하고 재물을 탐한다면 그것은 부조화를 만들고 액을 부르는 결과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올해 44세가 되는 원숭이띠는 조직과 사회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시기로 입지를 공고히 하고 역할에 충실하면 그 입지와 함께 재물도 커지는 성과를 낼 수 있을 것입니다. 운의 흐름도 보면 4월 장생으로 시작하여 연말에 반환으로 마무리되는 좋은 환경을 하고 있으므로 그 입지를 바탕으로 역할에 충실한다면 부와 명예를 탄탄히 다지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2023년 32세가 되는 1992년 임신생 원숭이띠입니다. 임신생 원숭이띠가 맞는 계묘년은 장생지 임수가 또 다른 묘목의 장생지를 구성한 계수 겁재를 만난 것으로, 그러나 계수 겁재가 같이 온 묘목은 임수의 천을귀인이 되는 것인데요. 이러한 환경은 신금 편인의 지식과 학문이 묘목 귀인의 발탁으로 새로운 활동 무대가 될 수 있는 것으로 탄탄한 기초가 바탕이 된다면 도움의 손길을 받아서 발탁의 기회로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임수가 계수겁재와 무모한 경쟁의 환경을 만든다면 서로를 사지 환경으로 이끄는 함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올해 32세가 되는 원숭이띠는 다양한 경쟁을 통해서 실력을 쌓게 되는 시기로 선의 경쟁으로 나타나는 실력이 발탁과 성장의 기회를 만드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운의 흐름도 보면은 하반기에 아주 왕성한 기운을 형성하고 있으므로 노력의 성과가 성장의 입지를 탄탄히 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계묘년의 원숭이띠는 분별력과 절차를 거쳐서 발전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계묘년 운세진단 원숭이띠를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 닭띠 운세진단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